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오시로 다스히로의 신의 섬입니다. 오시로 다스히로는 1925년 오키나와에서 출생했습니다. 43년 상하이 동아동문서원대학에서 유학한 경험이 있으며 미국과 오키나와의 관계를 그린 칵테일 파티로 1967년 아쿠타가와 상을 수상, 칵테일 파티의 본토 버전으로 신의 섬을 집필하였습니다. 주요 등장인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23년 만에 가미시마 섬에 돌아와 집단 자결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다미나토 신코. 전쟁을 직접 겪고 집단 자결에 대해 알고 있지만 그것을 알리고 싶어하지 않는 후텐마 젠슈. 젠슈의 여동생이자 가미시마 섬의 노로였던 하마카와 야에. 본토에서 온 야에의 며느리 기무라 요시에. 젠슈의 아들이자 진실을 알리는 것에 크게 관심이 없는 후텐마 젠이치. 영화 제작을 위해 가미시마 섬에 찾아온 요나시로 아키오. 전쟁에 참여한 아버지의 흔적을 찾기 위해 가미시마 섬에 오게 된 미야구치 도모코. 작가는 이 인물들과 수많은 갈등 구도들을 통해 작가 자신에 대해서도 깊게 성찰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다음은 공식적인 인사를 하러 마을 사무소를 찾아간 다미나토 신코가 촌장, 부촌장과 함께 영화를 찍으려는 요나시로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장면입니다. 지난밤 낙천적인 사람들의 대표가 후텐마 젠이치이고 촌장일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던 중 반은 농담이에요. 진심을 말하면 말이에요. 가미시마를 잊고 싶지 않아서예요. 오키나와 안에서 혹은 일본 안 사람들에게. 전쟁의 섬으로? 그렇죠. 막대한 희생을 치른 섬으로 말이죠. 그런 거라면. 다미나토는 요나시로를 돌아보았다. 요나시로 군이 조금 전에 말한 건 틀리지 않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론적으로는 틀린 게 없습니다. 단지 그 이론에만 입각한다면 현실적인 문제로서는 별로 좋지 않은 면도 생길 거예요. 현실적인 문제라면 어떤? 아까 이상한 농담을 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앞으로 수중익선을 띄우거나 수족관을 만든다거나 외자를 유치해 도박장을 만들려는 사업가도 있는 것 같으니까요. 앞으로 몇 년 후에는 이 섬의 성격을 크게 바꿔놓을 구상이라고 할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또 거꾸로 전쟁의 섬을 호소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을까? 아니죠. 양쪽 모두 필요해요, 선생님. 그보다 이처럼 아름다운 섬에 그처럼 혹독한 전쟁이 있었다는 것을 호소하는 것으로 지금의 아름다운 섬의 모습이 보다 강렬하게 인상에 남게 될 거고 장래의 관광 유치에 힘을 싣게 되는 겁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걸까요? 마지막 부분에서 후텐마 젠이치는 수줍게 웃었다. 본인은 그렇게 과장은 아니라는 자신이 있는 모양이었다. 그 꿈이 그렇게 비현실적인 것은 아니나 장밋빛 관광시설의 꿈과 전쟁의 상흔을 연결시키려는 발상이라는 것은 잘 이해가 되었다. 다미나토가 선뜻 판단하지 못하고 있자 요나시로가 그런데 부촌장님, 다시 확인해두고 싶은데 이 영화의 제작 비용은 모두 우리 회사가 투자하는 것으로 하고 마을 예산은 나오지 않는 거죠? 물론입니다. 젠이치는 요나시로의 솔직한 발언을 오히려 맞받으며 그래서 편집 방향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불평을 할 수가 없겠군. 그런데 마을 사람들의 협력을 얻으려면 그들의 의향을 무시할 수 없겠죠? 마을 사람들의 의향이라면 어두운 이야기거리는 좋아하지 않을 거란 말씀입니까? 미군 기지도 있고 말이죠. 미군 기지를 비방하거나 하는 일은 전혀 없을 테니 상관없지 않을까요? 전쟁의 상흔이라는 것은 그들과 관계없는 이 섬의 진실이니까요. 그래도 미군과의 전쟁이었으니. 오히려 일본군과의 문제겠죠. 이 섬의 비극은. 그런데 진실은 그 비극을 잊고 싶어 하는 데에 있어. 이상하군요. 당신은 조금 전 이 비극의 섬을 잊지 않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매년 섬만의 위령제에도 계속 참가하고 계시고요. 말씀이 모순되지 않나요? 당황스럽군. 후텐마 젠이치는 머리를 감싸쥐고 촌장과 다미나토를 돌아보았다. 그 표정에는 모순 때문에 당황한 그림자는 보이지 않았다. 자신이 말한 것을 상대가 이해하지 못했다는 당혹감만 있었다. 그러니까 말이요, 요나시로군. 촌장이 말을 이어받았다. 부촌장이 말하는 것은 대체로 마을 당국과 마을 지도자층의 의향이기도 하지만 그건 결국 전쟁의 비극을 두 번 다시 반복하는 것은 싫으니 잊어선 안 되지만 거기에 너무 얽매여 눈앞의 현실이나 발전에 방해가 되어선 안 된다는 뜻이에요. 답변을 드리자면 촌장님, 사실을 말하면 여러분은 전쟁 자체를 아예 없었던 것으로 치부하고 싶으신 거죠? 잊어선 안 된다는 것은 거짓말이죠? 무슨 말인가? 최근엔 마을 사무소에서 기록을 모은 일도 있다네.
그런데 그 기록에는 사람들의 생생한 육성이나 외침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들은 이야기만 하더라도 여러 가지 비참한 체험이 있었어요. 엄마가 아들 머리를 돌로 내리쳐서 깼다거나. 그런데 요나시로군. 촌장이 노여움을 간신히 억제하려 노력하는 표정을 보이며 그런 잔혹한 이야기는 분명 기록으로서 어느 정도 의의를 가질지 모르겠네만 평화에 도움이 될지 어떨지는 의문이네. 도움이 되고 말고요. 견해가 다른 것 같네. 견해가 다르기보다 제가 볼 때 여러분은 그런 잔혹한 이야기가 이 섬의 기지체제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평화를 주장하면 미군에게 미움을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설마 평화는 미국에서도 바라는 바가 아닐까? 그건 겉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아무튼 잔혹한 것이 평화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우리는 믿지 않네. 이 섬은 어디까지나 평화로운 관광의 섬으로 만들어갈 것이니 그런 전쟁 당시의 잔혹한 기억은 서로에게 증오만 불러일으킬 뿐 그래선 안 된다고 보네. 그건 마을 사람들 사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누구라도 그러하네. 과장을 좀 하자면 전 세계인 사이에서도 말이네. 요나시로 아키오는 촌장과 부촌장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그거야말로 견해가 다르네요. 요나시로는 잠시 사이를 두고 말했다. 제 생각에는 그 잔혹한 기억과 정면에서 대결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구축할 에너지가 생겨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은 명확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할 수 없지 않나. 자네는 아직 학생 기분에서 벗어나지 않아서 그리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하네. 그런데 작업은 어떻게 할 작정인가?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만. 요나시로는 펼쳐놓은 서류를 정리하며 저는 어쨌든 예정된 프로그램대로 일을 하겠습니다. 거기다 마을의 협력을 얻을 수 있다면 감사하고 얻지 못하더라도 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을 축제 장면 같은 걸 자네 혼자 힘으로 사람을 모을 수 있나? 움직일 수 있겠나? 못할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돈만 들이면. 글쎄 어떨지. 후텐마 젠이치는 장난스럽게 예컨대 마을의 신성한 연중행사 장면을 돈만으로 재현시킬 수 있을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나시로는 발끈하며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자, 자, 진정하세요. 후텐마 젠이치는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요나시로를 향해 이번엔 진지하게 오해하지 말아요. 지금은 예를 들자면 그렇단 말이에요. 마을에서도 가능한 협력하도록 할게요. 자네의 순수한 열정을 이해하니까. 그러나 그 협력에는 한도가 있을지 모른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어찌되었든 농사와 어업을 주로 하는 인습적인 마을이니까요.